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삶의 소중한 흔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 속에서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주름에 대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주름은 단순한 피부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특별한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웃고 사랑하고 때로는 슬퍼했던 그 모든 순간들이 주름 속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름을 바라볼 때 어떤 감정을 느끼시나요? 기쁘고 행복했던 날들의 기억이 떠오르기도 하고 힘들었던 시절에 대한 회상이 스쳐 지나가기도 합니다. 주름은 우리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는 친구와도 같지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주름이 가진 의미에 대해 함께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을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주름이 어떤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주름은 단순히 나이와 함께 찾아오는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삶의 여러 순간들을 담고 있는 기록과도 같으며 그 안에는 사랑과 웃음, 그리고 때로는 슬픔과 아픔이 함께 얽혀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소중한 사람들과의 기억, 기쁨을 나누었던 순간, 그리고 함께 어려움을 이겨냈던 경험들을 쌓아왔습니다. 이러한 모든 경험들이 주름으로 표현되며 그것들은 우리가 살아온 인생의 이야기를 말해줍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주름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과거를 돌아보며 많은 것들을 되새기게 됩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꿈을 꾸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만난 사람들과 나눈 순간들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주름은 바로 그러한 순간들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상징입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사람들, 함께 웃었던 기억들이 주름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또한 주름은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의 지혜와 경험을 나타내는 증표로도 여겨질 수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는 많은 일들을 겪고 그 속에서 성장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마주한 다양한 일들은 우리가 더 성숙해지도록 도와주었고 그 과정 속에서 생긴 주름은 그러한 성장을 나타내는 기념비와도 같습니다. 주름은 삶의 깊이를 더해주는 요소로 그 자체로 우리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는 과거를 돌아보는 기회를 더 많이 가지게 되며 그 속에서 삶의 의미를 느끼게 됩니다. 주름은 단순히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내면의 성장과 인생의 다양한 경험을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날들, 우리가 나눈 사랑과 웃음은 결국 우리의 주름 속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주름을 바라보며 우리는 그동안의 소중한 기억과 함께 또 다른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름은 결코 부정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축하하고 기념하는 상징이자 우리가 사랑했던 사람들과 함께 나눈 모든 순간을 담고 있는 귀한 선물입니다. 노년의 시점에서 주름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가 쌓아온 삶의 이야기를 되새기는 기회이기도 하며 그 안에서 위로와 공감을 찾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결국 주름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의 선물이며 그 안에 담긴 사랑과 웃음은 우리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줍니다. 주름은 시간이 쌓인 흔적이며 그 속에는 사랑과 웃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젊은 날의 피부를 그리워하시지만 그 피부 아래에는 우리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제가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낀 것은 주름이 단순한 노화의 상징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이야기를 말해주는 중요한 증거라는 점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한 어머니에 대한 것입니다. 그녀는 자녀들을 키우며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생긴 주름은 때로는 피로의 상징처럼 느껴졌지만 자녀들이 성장해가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그녀의 마음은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어느 날 자녀들이 모여서 그녀에게 감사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를 읽으며 그녀는 그동안의 모든 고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주름은 그녀가 겪은 모든 사랑의 과정이었고 그 순간 그녀의 마음은 한층 더 따뜻해졌습니다. 다음은 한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열정적으로 일을 하며 회사에서 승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정년퇴직 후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잃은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손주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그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손주가 그의 주름을 며 할아버지의 주름은 모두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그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주름이 자신의 인생 경험을 담고 있는 소중한 자산임을 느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 전쟁을 겪으며 많은 상처를 안고 살아왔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주름이 깊어지면서 그녀는 과거의 아픈 기억이 떠올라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자신의 삶을 나누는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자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의 주름이 단순한 아픔의 증거가 아닌 다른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부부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들은 결혼 생활을 하며 함께한 시간이 쌓여 주름이 생겼습니다. 소소한 다툼도 있었지만 서로의 사랑으로 이를 극복해왔습니다. 어느 날 함께 앉아 오래된 앨범을 보며 그들의 젊은 시절 사진을 보던 중 서로의 주름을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그들은 이 주름은 우리 함께한 시간의 흔적이야 라고 말하며 서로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은 주름이 단순히 나이를 먹은 증거가 아니라 서로의 사랑이 쌓인 결과라는 것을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주름은 단순한 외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온 시간, 경험, 그리고 사랑의 증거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주름이 가지는 깊은 의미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주름을 바라보며 우리 삶의 소중함을 깨닫고 그 안에 담긴 사랑과 웃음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주름이 가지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게 됩니다. 주름은 단순히 피부의 변화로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다양한 순간들이 쌓여 만들어진 소중한 흔적입니다. 그 안에는 사랑과 웃음, 그리고 때로는 아픔이 담겨 있습니다. 각 주름은 우리가 겪은 경험과 선택의 결과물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깊은 인생의 진리를 깨달아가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주름이란 단순한 노화의 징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주름이 있는 얼굴은 그만큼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그 이야기는 우리 각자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시간, 행복한 순간들, 그리고 고난을 이겨내며 성장한 이야기들이 주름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름을 바라볼 때 그 속에 숨겨진 깊은 의미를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름을 부정적으로 바라 말고 오히려 그 주름이 우리에게 주는 소중한 메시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 메시지는 바로 삶은 괴로움과 기쁨이 공존하는 복합적인 경험이라는 것이며 그러한 경험을 통해 우리는 더욱 깊이 있는 인간으로 성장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주름을 통해 삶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길 바랍니다. 주름은 우리가 겪은 모든 순간들을 간직하고 있는 기억의 조각입니다. 이러한 기억들은 우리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주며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러므로 주름을 보며 미소 지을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처럼 주름이 가진 의미를 되새기며 우리가 쌓아온 시간의 소중함을 함께 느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름은 곧 사랑과 기억이 쌓인 결과물입니다.
그 주름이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함께 나아가는 여정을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름을 통해 우리는 삶의 깊이를 느끼고 더 나아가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서로의 주름을 바라보며 한 번 더 고개를 끄덕이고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주름 하나하나에 담긴 사랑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앞으로의 시간도 더욱 소중하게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소중하게 간직한 주름이 삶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주는 소중한 존재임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